경기도 의정중계탑 시간입니다. 이 정부가 DMZ 세계 평화공원을 추진하니까 각 지역의 지자체들이 경쟁적으로 DMZ 평화공원 유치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현재 경기도 파주와 강원도 철원 그리고 고성 등의 후보지 물망에 올라 있는데 경기도의회 안병원 도의원이 성명을 통해서 DMZ 공원 부지에 김포 한강하구 조강 일대를 좀 포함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제기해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안병원 도의원 연결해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김포시 제이 선거구가 지역구입니다. 어, 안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병원 도의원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 김포 한강하구 여기는 이제 조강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이 조강 일대를 DMZ 공원 부지에 포함해야 된다, 이런 견해를 밝히셨는데 어, 이 지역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그 한강하구 조강 일대라고 하면은 이제 임진강과 한강이 만나 서해로 흘러들어가는 어, 지역으로서 옛부터 선조들은 이곳을 이제 조상님들의 강이라고 명칭을 했어요.
음, 그러게요.
그래서 이제 예, 예.
예, 할아버지 조자를 쓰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조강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애기봉이 그 한복판에 있죠. 그리고 조강을 경계로 남북이 마주하고 있습니다.
음, 음,
조강은 일종의 이제 수상 디엠제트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거기가.
네, 네.
애기봉 근처 이제 남북 강안의 마을 이름이 뭐 북쪽에도 조강이라고 부르고 우리 이쪽에서도 조강리라고 동시에 이제 이렇게 부르고 있고요.
음, 그러게요. 그러니까 월곶에 있는 거죠, 조강리는.
그렇죠.
네, 예.
예. 그 분단 이후 이제 그 사라진 이제 조강포는 아, 예, 옛날에는 뭐 서해와 한강하구 일대의 최대 이제 포구로 뭐 사람과 물자의 이제 그런 집산 지역이기도 했죠.
음, 음, 예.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조강 나루터는 지금은 없지만 과거에는 아주 저 번성했던 곳이다, 이런 말씀이군요.
야, 엄청나게 번성했죠. 예, 예.
네. 그걸 직접 경험을 하셨습니까, 도의원님께서? 네.
아, 저는 뭐 <laughs> 전후 세대라 안 했지만 이제 거기에 사셨던 어르신들, 팔십 어르신들은 이제 사, 생존해 계시니까 그분들이 이제 그 말씀과 그 당시 사시던 이제 약도 같은 거, 뭐 여기는 누구네 집, 누구네 집 이런 걸 봤습니다.
<laughs> 예. 음. 네. 음. 네네. <laughs> 그렇군요.
예, 예.
사실 지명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좀 김포시 월곶면에 조강리라고 남아 있고 북한에도 이 조강이라는 그 지역 이름이 있다는 말씀인 거죠?
네, 거기도 똑같이 조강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의원님, 이 DMZ 평화공원 부지에 여기를 꼭 넣어야 되겠다고 보시는 이유 어디 있습니까?
예, 뭐, 어, 전 국민이 아시다시피 분단의 상징하면은 이제 임진각 못지않게 떠오르는 곳이 또 한강하구 한복판에 있는 애기봉이지 않습니까?
네네. 예.
뭐 크리스마스 때는 뭐 성탄 추리 점등식도 갖고, 아, 뭐 많은 분들이 아시는 데인데, 아, 그래서 이제 김포는 이제 그 서울과 인접해 있으면서도 북한과 동시에, 아, 마주하고 있는 이제, 아, 유일한 지역이죠.
음. 네. 음. 네.
또한 이제 강과 서해 바다 입구를 동시에 껴안고 있는 지역이기도 하죠.
음. 예.
또 여기에 이제 옛날부터 역사적으로는 뭐 드라마들 보셨겠지만 광개토 대왕 때 이제 고구려 군대와 백제군의 이제 한강하구 공방전도 있었고, 삼국 통일 때는 뭐 신라군과 당나라 군대의 이제 격전지도 있었고, 또 몽고군의 강화도 이제 공략 전초기지, 아, 그 부분도 있고, 고려말 때 이제 또 왜구가 아, 상당히 많이 침략했던 지역이고, 또 병전호란 때 청나라 군대 주둔, 또 병인양요 때는 프랑스군과의 또 전투지로서 그 문수산성이 완전히 파괴됐던 이런 상황도 있고, 또 한국전 때는 당시 북한군의 도하 지점 등 숱한 전쟁에 이제 상흔이 서려 있는 곳이죠.
음. 네. 음. 네네. 음. 예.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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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임진각 등이 이제 분단과 관련된 현대사의 아, 애연만 간직하고 있는데, 반해서 이제 우리 한강하구 조각리 일대는 우리 민족의 어, 반만년 역사의 상처와 아픔이 배어놓은 곳입니다.
네. 음. 네.
이곳을 놔두고 DMZ 평화공원을 논한다는 게 저로서는 아, 받아들이기 힘든 아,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이 조강 일대 안보 상황은 어떻습니까?
아, 여기가 지금 이제, 아, 애기봉에 와보시면 알겠지만은 이제 건너편이 이제 그 북한 하고의 거리가 이제 물이 꽉 찼을 때는 어, 한 일, 약 일 점 이 킬로미터 어, 이렇게 대안과 대안을 갖고 있지만은 물이 빠졌을 때는 뻘이 드러나면서 한 칠백 미터밖에 거리가 안 됩니다.
음. 바로 그렇죠. 예. 네. 음. 음. 음.
그리고 저 애기봉에서 내려다보면 바로 북한이 어, 발 아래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곳입니다.
네네.
그래서 이곳은 이제 우리 해병대 병사들이 불철주야 근무를 하고 있고요.
예.
그만큼 이제 긴장감이 높아서 언제든지 일촉즉발의 이제 충돌이 일어날 가능성이 생, 상존하는 곳이기도 하죠.
음. 음. 그래서 이제 평화공원으로 조성을 하면 여러 가지 차원에서 이제 도움이 많이 되겠다 이런 말씀이군요.
그만큼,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만큼 평화 통일의 염원이 이제 얼마나 절실한지 실감나는 현장이기도 합니다.
음. 네.
예.
근데 이 김문수 경기도지사가 공개한 DMZ 세계 평화공원 구상안을 보니까 한강 하구 지역이 포함이 돼 있는 것 같던데 조강은 여기 포함이 안 된 건가요?
네. 이제 김문수 도지사님의 이제 구상안의 포인트는 임진각 쪽이 이제 포인트가 맞춰져 있는 것이죠.
예. 음.
한강하고는 일종의 이제 구색 맞추기가 아닌가 하는 이제 걱정이 저는 앞서요.
어. 예, 예.
파주나 연천 등에 대해서는 구체적 내용이 설명되어 있는 반면에서 우리 한강하구 쪽에는 지나가듯이 언급한 정도거든요.
예. 음. 예.
바꿔 말하면 한강하구 조강 일대의 평화 구상에 대한 전략적 접근이 부재하지 않나 하는 염려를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럼 이제 경기도에서 추진하고 있는 그 계획에 그 DMZ 평화공원 부지를 바꿔야 된다는 말씀인가요? 아니면 조강까지 포함을 더해서 크게 만들어야 된다는 말씀인가요?
아무래도 이제 디엠지가 육지 중심으로 설정되어 있는 특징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만은 정전협정에는 이제 한강하구 조강 일대는 경계선이 따로 그려져 있는 곳이 아니에요.
네. 음. 네. 예, 예.
특수한 곳이죠.
예.
또한 이제 뭐 지뢰 제거나 군사시설물 등의 철거에 별다른 이제 작업도 필요하지 않는 곳입니다.
음.
강이기 때문에.
네. 예.
어, 예. 이런 점이 남과 북의 이제 협의를 용이하게 할 수 있고 또 대통령께서 제안하신 평화공원에 어, 더욱 근접할 수 있는 이제 호조건으로 작용하지 않나 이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예. 예.
그래서 중앙정부나 경기도에 관련 준비자들은 이런 점에 주목하셔서 한강하구의 전략적 활용도를 구상에 포함시켜야 할 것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예. 그러니까 지금 경기도가 추진하고 있는 파주 연천에다가 이 조강 일대까지 더 포함을 시켰으면 좋겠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아, 그렇죠. 네.
예, 예. 그러면 요 관련된 뭐 김포시나 또 다른 한강하구 일대의 뭐 분위기랄까 의견이랄까 어떻게 좀 파악을 하고 계시나요?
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저도 이제 뭐 행정 고유의 영역이다 보니까 세부 진행상에 대해서는 뭐 세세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음. 네.
제 입장에서는.
네네네.
어, 하지만 이제 뭐 에스엔에스 등 인터넷 게시판에 이제 이거 올라오는 일반 시민들의 이제 반응 같은 걸 보면 굉장히 뜨겁거든요.
음. 네.
어, 평화 바, 번영을 가로막는 이제 족쇄를 풀고자 하는데 뭐 반대할 그런 뭐 사람들은 없겠죠.
음. 예.
그래서 아, 이런 것을 뭐 정파 모든 걸 떠나서 대명분에 이제 함께 힘을 모아서 이제 공동선을 이루는 그런 자세가 좀 필요하다고 저는 이렇게도 보기도 하고요.
네. 음. 음. 네. 예.
예, 예.
그럼 이제 DMZ 평화공원 부지에 조강 일대가 이제 포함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이제 주, 주장을 하고 계신데, 어, 이게 실행에 옮겨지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기울여 가실 계획인가요?
네, 예. 결국 이 사안은 이제, 어, 여론의 힘이 저는 이제 많이 좌우지, 좌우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네네. 예.
김포는 이제 지역이 대도시에 비해서 이제 뭐 약세긴 합니다, 많이.
음.
그래서 이제 시민들의 이제 같이 힘을 좀 모아서, 어, 또한 이제 경기도지사와 시장 등 이제 지역 의정들과도 같이 또 인근 지자체와의 동참을 이제 좀 얻도록 하고 해서 이제 어, 많은 부-, 그런 부분에서 좀 노력을 발로 뛰어야 되겠고 또 경인방송에서도 이제 조강 일대에 이제 관해서 평화공원으로 지정될 수 있도록 또 많은 <laughs> 부분 좀 이렇게 힘을 좀 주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네. 음. <laughs> 예. 네. 그래서 인천시나 강화군이 바로 옆이기 때문에 어, 하고도 함께 좀 상의를 하셔야 될 부분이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아, 그렇죠. 네, 예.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이 DMZ 평화공원에 김포 한강하구 이 조강 일대를 좀 포함시켜야 된다, 아, 이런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예.
경기도 의정중계탑 경기도의회 안병원 도의원과 말씀 나눠.